나오질 않았어요. 지금 십일 위는 피바라기와 비에프가 나왔는데 곡괭이랑 흠낫이라면 아우 무슨 끔찍합니다.
그,
많이 나죠.
차이가 많이 나죠. 어? 타릭이 왜 저렇게 많이 들어갔죠?
음, 타릭 뭐죠? <laughs>
<clears throat>
어, 그래도 십일 위가 너무 무서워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휴, 노틸, 지금, 지금 노틸 어제 게임이 아니에요. <laughs> 어, 잡았네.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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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디 궁 한 명밖에 안, 노틸한테밖에 안 들어갔어요.
어.
블라디 궁이. 어, 근데 십일 위 너무 아파요!
오, 우와, 십일호 데미지가. <laughs>
어우, 십일 위 부메랑이 지금,
야,
아니, 십일호 Q 한번 끌고 그냥 저 오리아나 궁
으아.
저거 죽겠네요.
다 녹았어요. 어.
<laughs>
역시 이게 초반에 난 격차가 답이 없네요. <laughs>
와, 오리아나 궁이랑 십일 위 Q를 같이 맞으니까 <laughs> 무슨, 다 녹아요, 그냥.
그냥 사라졌네요.
어, 십일 위 데, 데미지가 지금 너무 세요.
동시에 세 명이 죽었어요.
비에프랑 피바라기거든요.
십, 네, 지금 십일호가 에이디가 이백육십오거든요?
아, 이제 이렇게 되면
케이틀린이 지금 이백도 안 되는데?
이 팀에서 소나를 밴했죠, 아까?
뭐,
아까 소나 밴 왜 했죠?
아, 무섭습니다. 그 타리카드는 처음 선보인 거 아닙니까?
아니요, 그러니까 굳이 서포 소나를 굳이 밴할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소나를 잘하신다고 판단을 하고 애월다랑씨님이 이제 다른 거를 해라 했는데 오히려 소나보다 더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 저분, 저분 소나 하셨었나요? 저분 계속 블랭 이런 거 하셨는데?
그렇죠? 잘 모르죠.
아닌가? <laughs> 그런 것 같은데.
그래도 타릭, 타릭 안 좋은 모습 자꾸 보여주죠.
그나저나.
<laughs>
<laughs>
<laughs> 라인전에서까지는 좋았는데 왜 그러실까요?
네, 아직, 아직 예선전이에요.
네, 아직 예선이고 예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다음, 다음 주 정도 되면 예선 종료될 거예요.
그 이 팀의 특기 나옵니다, 이제. 바로 그냥 다섯 명 모여가지고 미드로 계속 가는 거. 깨든 못 깨든 가죠.
막 들어가죠.
어휴, 저거 또 들어가죠?
죽었죠, 이것도?
오호.
<laughs>
죽죠.
죽었네.
뭐야.
오, 블라디 살았네요.
블러디 살았네요. 뭐에 블러디가 갑자기 개피가 됐지.
근데 십일호 데미지를 막, 뭐,
아우, 십일 호 오니까. 아우, 십일 호 뭐야.
십일, 십일호가 지금 <laughs> 무쌍 모드죠, 이건.
아우, 십일 호 팔 킬 일 데스.
십일호 인피 나오겠는데요?
와, 진짜 무섭다, 십일 호.
십일호 집에 가면 인피 나오고 공속템 하나 나오겠네요.
천사백 원 있죠.
네.
지금, <laughs> 지금 퍼플팀이 십팔 킬인데, 십일호가 팔 킬 팔 어시를 했잖아요.
이 킬 빼고 다 죽었죠.
그러면 <laughs> 대부분을 십일호가 다 뭔가 만들어낸 거잖아요.
그 십일 호 템이 지금 너무 좋아요.
어제, 어제 노틸 같은 느낌 나죠?
그렇죠. 아, 그래도
예.
<laughs>
노틸이랑 느낌 다른 게 원딜 아닙니까? 원딜 이 정도 크면 무슨 뭐 탱이고 나발이고 없어요. 그냥 다 치면 다 죽거든요.
아,
아, 자, 너무 벌어졌네.
어, 이제 인피가 나오나요? 나오겠네요.
허허, 참, 어떡합니까, 이거.
인피 피바가 이십 분, 이십일 분에 나왔죠.
그러니까 노틸이 이제 궁으로 뭐 십일을 끊자고 해도 멀리서 궁을 쓰면 십일가 당연히 그냥 그 주문 보호막으로 막아버리지 않겠습니까? 이 물기도 되게 애매해요.
그렇죠.
bruiser가 딱히 bruiser라고 부를 만한 게 없거든요. 이제 애니가 전멸궁 티버로 이제 그 보호막 쓰기 전에 죽여버리는 이런 거 아니면은 진짜 십일을 잡기 힘들겠네요.
이 팀은 애초에 조금, 좀 후반 강화 캐릭이라서, 케이틀린이,
허허.
안 그래도 딜, 케이틀린 한 중반까지 딜 별로 안 나오는데 지금, 아직도 인피 하나 안 나왔어요.
어, 많이 들어갔네.
어, 궁 씁니다.
지금 싸울 때가 맞네.
어우, 애니!
어.
또 십일호 왔죠? <laughs>
사라졌어요.
와, 애니 무슨 사라졌어.
이니 Q평 한 대에 죽어, 죽어버리네요, 그냥.
애니가 그 또, 뭐, 십일을 그, 부메랑 두 대 팍팍 맞으니까 <laughs> 죽어버리네요, 그냥.
이거, 이거 없어졌어요, 그냥.
아, 진짜 미치겠다.
보조 타릭이 패기는
아, 타릭 너무 단단해요. 타릭 힐도 되게 많고.
죽겠는데요? 뭐,
이건 뭐, <laughs>
어, 뭡니까, 이거?
게임, 게임 끝났네요.
어, 타릭 힐량이 왜 이렇게 많죠?
아,
패치됐나, 이거?
타릭이 Q를 올리고 있네요. Q 삼 렙이네요, 지금.
음, 음. 보통 W, W 선마하지 않습니까? 타릭이?
그렇죠. 근데 E를, E를 네 개나 찍었네요.
근데, <laughs> 아니, 황홀한 강타를 네 개를 찍고, W는 두 개 찍고, 힐을 세 개를 줍니다.
더블 필요 없다 이거죠.
이거 진짜 독특한데요, 이거. 어휴, 지리네. 아, 이게 방어를 이십육을 준 대신에 스턴과 힐을 많은 큰 양으로 주겠다, 뭐 이런 뜻인가요?
근데 저거, <laughs> E는
아, 되게 독특하네.
뭐 어쨌든 흥-, 봇이 흥했기 때문에.
굳이,
<laughs>
뭐, 뭐 어떻게 해도 별 상관은 없죠, 지금.
아, 그렇죠. 어, 근데 되게, 아니, 힐량이 너무 많길래.
지금은. 예, 보통, 보통 W 선마긴 한데 라인전 굉장히 힘들면은 Q를 선마하기도 하거든요.
예. 그렇죠. 조금,
그냥 W랑 Q를 보통은 섞어서 찍죠.
그렇죠.
E를 마지막에 찍.
예, 힘들다면.
<laughs> 예.
블라디 잡나요? 블라디라도 끊어보자 하는데 그냥 잡긴 잡겠네요.
죽겠죠.
뭐냐.
이건 뭐 죽어야죠. 그래도 트런들이 점점 단단해져서 십일호가 이제 때려도 별로 안 아프게 돼야 하는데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할 것
아플걸요?
그러기엔 딜이, 골드 차이가 너무, 너무 심하게
<laughs>
같아요. 예, 시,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해요.
많이 나서.
네.
왜냐면 투에이피라서 정령 형상을 먼저 올렸는데 <laughs> 십일호는
이,
그 트런들 자체는 그러니까 궁 때문에 그 힐이 이제 시간, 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들어오지 않습니까?
에이디라서.
체력이.
예.
그래서 그 흡수 그것 때문에 정령의 형상은 보통 먼저 가죠. 트런들 같은 경우는.
예, 예. 그리고 정령 현상이 좋으니까 지금 투에이피 상태로.
예.
근데 투에이피 이전에 에이디가 너무 커서
아, 너무 컸어요, 근데 진짜 생각보다. 이십사 분에 이십사 분에 인피피바 스태틱.
어, 지금 블루팀은 뭐 뭉쳐서 파밍하고 이럴 게 아니고 그냥 우르르 다니면서 와드 박아놓고 그냥 끊어 먹어야 되거든요, 지금.
지금,
그렇죠.
지금 보면 봇이 원래 leveling이 꽤 늦잖아요. <laughs> 근데 제일 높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뭐 흑인 쓰니까 십일 킬로 먹었는데요. 그러면 그래야죠. 허허.
심지어 서폿이 거의.
지금, 지금 십일을 미끼예요.
<laughs>
지금 걸렸어.
낚시죠 이거.
에이, 트런들이?
아, 이거, 이거 지금 블루팀이 해야 될 걸 퍼플이 하고 있어요.
그렇죠. 트런들이 이렇게 당하면.
아,
어, 너, 조금 오버한 거 아닌가 싶은데요?
어우!
어, 그냥
어우, 궁 대박.
와, 저 궁에 진짜 십일은 부메랑이 날아왔다면 <laughs> 진짜 끔찍하네요.
<laughs>
재밌는 장면도 볼 수 있었는데.
그렇죠.
임, 진정한 임로를 한번 보여줄 수 있었는데.
아, 진짜 임롤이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일단 뭐야, 오리아나 궁이 다 모아놔요.
블라디 궁이 들어가고.
그러면은 거기 위에 블라디가 궁을 써. 거기에 십일은 부메랑이 따닥 그냥 지리죠.
살아,
바이는 좋고. 어, 뭐죠? 어, 십일은 아,
아, 십일호가 너무 세요, 나.
아, 십일호 데미지가?
뭐야, 와,
어휴.
십일호가 벌써 코어팀이 세 개예요.
십일은 <laughs> 뭐야?
어.
아니, 잡으려면 가야죠.
방금,
뭐야? 어, 그래도 사, 뭐야?
어, 타워에 맞고
어, 죽었네.
그렇죠.
죽었네요.
어?
전멸을 쓰고 공이 한참 뒤에 그냥 날아오죠. <laughs> 공이 저 뒤에 있었거든요.
<laughs>
아, 웃깁니다.
그러니까요.
파랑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거 뭐죠? 십일은 진짜 무섭습니다. 음,
아, 지금 케이틀린이 너무 급해가지고. 뭐, 피바하고 공속템 하나 가지 않나요, 원래?
음, 뭐 어쩔 수 없죠.
네, 어쩔 수 없이 그냥 최후의 속삭임부터 올라가는데.
근데, 음,
와, 언제부터 이렇게 말린 건가요? 언제부터 진짜 십일호가 이렇게 커진 거지?
시작부터요.
와,
시작에서 인베에서 십일호가 일 킬 먹은 그 순간부터.
그렇죠. 근데 집에 안 갔다 오지 않았어요? 집에 가서 템을 사놨습니까?
안 갔다 왔죠?
그렇죠. 안 갔다 왔는데 타릭한테 맞아 죽었죠.
안 갔다 왔는데, 안 갔다 왔는데, 그러니까 블루팀 봇이 거기서 피가, 어, 피가 많이 빠져가지고, 그리고 라인, 어, 라인도 뜯겨 왔어요.
예, 빨리. 예, 맞아요. <gasps> 와, 씨, 뭐야, 뭐야, 노틸, 노틸!
그냥 뭐 싸우면 되죠. <laughs>
뭐야!
그건.
야, 이제 궁에다가 슈레까지 들어가면 뭐.
야, 지린다, 지려. 지금 애니 한 대 맞았거든요?
오, 오.
애니 죽어!
애니 Q평에 죽었네요. Q평에. <laughs>
<laughs>
아니, 애니가 한 대 맞으니 치명타가 터지니까 반피가 일단 까졌고, 거기에 평타 한 대 Q 딱 날라오니까 그냥 죽네.
Q 날라오니까 그냥.
평타 두 대 Q 딱 한 방에 죽은 거거든요? 뭐야.
저희 볼궁은?
오리아나 궁 뭐죠?
꼴궁 한번 썼죠? <laughs> 그냥 한번 써준 건가요?
와, 이거 뭐죠? 하하.
네, 내일 오 팀 대 구 팀이요. 오 팀 두 팀 경기 좀 꿀잼일 것 같아요. <laughs> 그쪽은 한 판 누가, 누가 한 판씩 이기느냐에 따라서 팍팍 바뀌어가지고,
음.
사실상 탈, 탈락자 결정전이거든요. 내일 경기가.
음.
파랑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는 뭐, 뭐 어떻게 더 해봐야 뭐 그거니까 멘탈을 좀 부여잡으면서 다음 판을 조금 준비하는 그렇게 해야겠네요.
어, 손 풀고 있죠.
애니가 뭐 이렇게 되게 임팩트 있게 궁을 써본 적이 없네요. 한 번도.
애니가 뭐, 그거, 뭐죠?
궁 쓰기 전에 녹아버려서. <laughs>
마방, 마방 그거 샀다가 바로 팔았네요, 또.
그러네요. 팔았네요, 조개를.
처치했습니다.
근데 애니는 뭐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뭐 딜로 가야죠. 뭐 예.
조금 폐기 뿌려야죠. 미드는 사실 좀 방템 먼저 뽑으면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는 손해예요.
그러니까 상대편이 무슨 뭐 말자라든지 지금 독, 좀 독특한 거 있지 않습니까?
막 카사딘 이런 거라 가지고 뭐 초반에 말려서 카사딘이 너무 힘들다 이런 거 아니고서야.
예. 그런 거 아니고서야 이제 상대편 스킬은 피한다, 무빙으로 피한다 이런 마인드로 해야 되는 거죠.
예.
아니면 내가 널 먼저 죽인다 이런 느낌이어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리아나 무슨 평타가 무슨 엄청 긴 것도 아니고 오리아나 평타 칠 사거리면 Q 사거리 안에 들어오거든요.
그렇죠. 약간 저게 그 칠백이십 원짜리 그 마방 아이템은 조금 의아한 선택이에요.
예.
애니, 특히 애니 같은 캐릭터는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와.
조금 오버플레이긴 했는데 그냥 그 애니 하는 분 생각에는 자기가 좀 밀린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그렇게 가신 것 같아요.
그렇죠. 라인전이 좀 힘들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리아나는 또 약간 또 평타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캐릭터라서 와.
예. 그쵸.
그러니까 뭐, 아마 이번 리그에서 봤을 때, 네코 형님이 약간, 뭐라 하지? 위축된 플레이가 많이 나온 것 같긴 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아무래도 좀 그런 게
하... 아우, 티버가, 아우, 티버가 타릭한테 들어갔는데 타릭 무슨 뭐, 에너지 사분의 일밖에 안 달아요?
이거 안 달죠? 뭐, 마방.
날뛰고 있습니다.
아, 십일호 데미지가.
어우,
아,
파랑팀 포탑이
벌써 케이틀린 풀, 아, 케이틀린이야. 십일호 풀템 다 돼가네요.
도저히 막을 수
너무 세요, 십일은. 이십 킬.
어, 이십 킬 이 데스.
큐? <laughs>
십일은 뭐,
제압되어.
아, 이게 뭡니까.
십일호 짧은 사거리 생각 안 했죠. 끝났네요.
생각 안 해도 되죠. <laughs> 아.
차가 굉장히 심하네요. 굉장히.
근데 아, 문제점이 지금 픽이 바뀔 만한 게 없지 않나요? 이 팀?
없죠. 그게 제일 문제예요.
어우, 챔피언의 감 피해 좀 보세요. <laughs> 나 참. 오만 이천.
<laughs>
오만 이천에,
혼자 다 하셨네, 혼자.
아, 지리겠네.
삼십 분에 오만 이천.
받은 피해량은 역시 트런들이 많죠.
삼십 분에 오만 이천.
와,
인생 게임 나왔네요. 인생 게임. 아니, 삼십 분에 거의 풀템이었는데.
이십 킬을 먹었죠.
네, 그러니까요.
야, 마지막에 그, 뭐, 맞아 죽은 거 아니면은 이십 킬, 뭐, 이 데스밖에 하지 않은 거죠. 완벽한 게임 나왔습니다. 뭐, 원딜로서는 최고의 플레이였죠.
앱소롱 들어오래요.
아, 그렇습니까? 아,
이 번 일.
어떻게 들어오더라? 어. 어? 제가 여기면 안 되지
이 팀은 뭘 이제
어우.
않습니까?
어떻게 하죠?
제가 나, 나가도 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들어오세요.
일단
어, 아, 아니다. 잠, 잠시만요. 픽 순서 정하고.
서폿이 카타여서는 안 될 것 같은데.